안녕하세요. 쑥뜸의 달인입니다. 먼저 제 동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은 구독자 백 명이 넘었습니다. 그래서 시술을 보이지 않고 쑥뜸을 시술하게 되면 면역단백질이 생기는 이유와 면역단백질이 하는 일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쑥뜸에는 간접구와 직접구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간접구가 쑥뜸의 효능이 없는 건 전혀 아닙니다. 어차피 쑥뜸을 뜨게 되면 뜨거운 온기가 몸에 전해지기 때문에 조금의 질병은 간접구도 이겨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직접구를 시술하게 되면 첫 번째, 물집이 생깁니다. 두 번, 세 번 시술하게 되면 그곳에 딱지 같은 게 앉습니다. 그리고 계속 시술하다 보면 그 딱지 속에 고름이나 물집 같은 게 계속 나오기도 합니다. 그것이 바로 면역단백질이라는 것입니다. 면역단백질은 생기게 되면 우리 몸에 있는 질병과 통증과 힘겨운 싸움을 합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중풍에 걸린다든가 암에 걸린다든가 하는 첫 번째 이유가 면역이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간, 간암이나 위암이나 모든 암이 우리 몸에 왔을 때 면역세포가 약해지가 있을 때 많이 그 암에 걸린다고 합니다. 그리고 뇌질환 중풍도 내가 면역세포가 많이 떨어질 때 중풍, 그러니까 풍이라는 게 바람풍자입니다. 그 내 면역이 많이 떨어질 때 탁 치면 그때 쓰러지는 게 터지면 뇌출혈, 말을 못하면 뇌경색, 그 둘로 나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면역 단백질이 얼마나 중요한지 구독자 여러분들이 아셔야 합니다. 그렇다고 그 아무 곳에 쑥뜸을 시술하는 건 아닙니다. 면역 단백질이 생겨서 어, 퇴행성 관절염 경우 제일 어려운 게 어, 재생효과입니다. 사실은 재생효과를 맛보려면 적어도 석 달이라는 시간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현대의학에서 무릎 수술하고 재활훈련을 하려면 육 개월에서 십 개월 걸립니다.
시간적으로 보나 음, 금전적으로 보나 쑥뜸은 시술하면서 움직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무릎을 수술하게 되면 병원에 얼마 동안 입원을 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간편하고 음, 시간 낭비가 안 되는 치료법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면역단백질이라는 게는 사실 어마어마한 내용이 있습니다. 저도 잘 모르는 내용도 많을 겁니다. 그렇지만 시간과 금전적으로 보면 쑥뜸에 놀라운 효과가 있다는 걸 알게 되실 겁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면역단백질은 우리 몸에서 하는 일이 너무 많습니다. 면역단백질이 약해지면 없거나 몸이 일단 힘이 없고 쇠약해집니다. 그러면 질병에도 빨리 노출이 되고 우리 몸이 음, 질병을 이길 수 없게 됩니다. 제가 하는 직접구는 사실 좀 뜨겁습니다. 뜨겁지만 저 같은 경우에 새벽에 일어나면 음, 삼음교, 족삼리, 음, 곡지를 매일 뜨고, 뜨곤 합니다. 물론 잠에서 깨어나 쑥뜸을 뜨면 조금 뜨겁기도 합니다. 하지만 저는 매일 팔 킬로미터에서 십 킬로미터 정도 걷기 운동을 합니다. 제 나이가 오십육 세인데 팔 킬로미터, 십 킬로미터 걷는 것도 어, 힘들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쑥뜸을 지금 팔 일째 뜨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 체력이 남아도는 것 같은 기분이 듭니다. 여러분들도 저희 동영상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쑥뜸을 뜨는데 준비물부터 제일 힘든 수술한 허리 후유증 치료까지 많은 동영상이 있습니다. 그걸 보시고 잘 시청해서 쑥뜸을 시술하게 되시면 여러분들의 건강을 스스로 지킬 수가 있는 겁니다. 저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쑥뜸의 제일 큰 효능은 염증을 없애는 겁니다. 그리고 그 염증이 사라지면 통증이 자연적으로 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이 곧 면역단백질이 하는 일입니다. 여러분들도 꼭 시술해 보시기를 권하고 싶습니다. 쑥뜸은 사실 예술입니다. 불법행위가 아니고 어마어마한 효능을 지닌 예술입니다. 저는 매일매일 쑥뜸의 매력에 빠져봅니다. 그러나 하루도 쑥뜸의 효능에 실망한 적이 없습니다. 제가 이십삼 년 동안 쑥뜸을 시술해 오면서 물론 안 좋은 일도 많았지만 한의사, 현대의학에 있는 박사님들보다 많은 질병을 고쳤습니다. 남들이 손가락질하고 음, 안 좋은 일이라고 생각할 때 저는 노력했습니다. 그리고 공부했습니다. 공부를 하다 보니까 그 많은 정보를 얻게 됩니다. 그 첫 번째가 모든 의술로는 안 돼도 불로는 다 다스릴 수 있다는 걸 느끼게 됐습니다. 제가 그 산악인들, 동상 환자들을 제가 많이 접해왔습니다. 저도 운동선수 출신이기 때문에 후배들이 등산하는 후배들이 많았습니다. 그 동상에 걸린 사람들, 그리고 피부 이식 수술이 안 되는 사람도 쑥뜸으로 재생을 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이제 뭐 지나고 많은 이야기를 했는데 암에 걸린 환자들 집에서 같이 숙식하면서 많이 시술을 했습니다. 물론 시술을 하다 보면 완벽한 건 아닙니다. 완벽한 건 아닌 건 제가 모든 정보를 알고 있지 못하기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정보를 현대의학과 한의학과 공유를 해야 되는데 벽이 너무 높습니다. 제가 그 전제에도 말했듯이 저는 쑥뜸은 대한민국, 아니 세계 최고로 잘할 수 있습니다. 근데 저도 놀라운 거는 쑥뜸을 시술해갖고 안 아프고 나섰는데 그 낫게 된 이유를 저는 잘 모릅니다. 사실은 그건 짧은 지식 때문이겠지만 그래도 이, 삼 년간 많은 책을 보고 어, 공부해도 그 과학적인 근거를 찾지 못했습니다. 근데 아프지 않고 어, 통증이 없다는 것 자체가 너무 신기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쑥뜸에 대해서 잘 모르신 분들에게 말을 하는데 쑥뜸은 책으로 된 게 없습니다. 제가 이십삼 년 전부터 청계천을 그리고 중국, 일본을 다녀도 쑥뜸에 대한 근거 있는 책은 하나도 없습니다. 지금 나와 있는 책들은 그냥 한의사, 아, 한의, 한의학, 중의학에서 저 섞어가지고 짬뽕된 그 의술로 되어 있습니다. 사실은 그 쑥뜸은 구전으로 내려옵니다.
그거를 제가 어느 책에서 봤습니다. 저도 사설을 했고 중국에 가서 어, 꾸준으로 배웠습니다. 그리고 많은 환자들과 공유하고 어, 실패도 해봤지만 이제는 실패를 하지 않습니다. 특히 전제에도 말했듯이 허리, 무릎 수술 안 해도 됩니다. 제가 완벽하게 고쳐낼 수도 있습니다. 지금 오시는 분, 유튜브를 보고 오시는 분 팔십 퍼센트가 무릎 수술하고 허리 수술, 고관절 수술을 해서 어, 후유증 때문에 통증을 호소하는 사람들이 제일 많습니다. 그렇다고 현대의학을 그 욕하는 건 아닙니다. 얼마나 통증이 심했으면 그 수술을 했겠냐는 생각도 듭니다. 그래서 제가 후유증 치료를 잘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제가 돈을 받고 시술하는 건 아닙니다. 지금 음, 며칠 있으면 이제 우리 집이 경매로 넘어갑니다. 경매를, 그, 경매가 진행되는 이유는 제가 이십삼 년 동안 쑥뜸을, 무료 쑥뜸방을 운영을 하다 보니까 경제적으로 어려워졌습니다. 그러나 그걸 후회하지는 않습니다. 어, 지금은 유튜브라서 아주 행복합니다. 부모님 말씀대로 돈 못 벌고 왜 이 짓을 하냐고 물어보기도 하지만 저는 쑥뜸을 낫고 쑥뜸을 시술하고 할 때가 제일 행복합니다. 아픈 사람들이 고통이 없어지고 통증이 사라질 때 저는 희열을 느낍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사실 직접구는 대한민국의 현실에 안 맞습니다. 남들에게 물어봤습니다. 너희들이 밥집을 하고 커피숍을 하는데 석 달 동안만 무료 봉사해봐라. 문 닫습니다. 왜? 재료비가 많기 때문에. 저는 재료비가 적기 때문에 이십삼 년을 무료 쑥뜸을 하고 이제 경매가 되면 이사를 가야 되는 실정입니다. 하지만 저는 후회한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그리고 저는 직접구에 자부심을 느끼고 있습니다. 아직도 그 어느 누구가 통증에 시달리거나 병명을 모르는 질병에 걸렸다면 저에게 오십시오. 제가 할 수 있는 만큼 최선을 다해서 시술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쑥뜸에 대해서 모르는 사람들 한 가지, 직접구를 떠서 어, 저 딱지가 않고 이런 현상을 화상이니 계산이 이런 말 하는 사람들은 진짜 쑥뜸에 대해서 일도 모르는 사람입니다. 그 화상 흔적이 없다면 면역 단백질이 생기질 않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저 쑥뜸은 굉장히 안전한 시술입니다. 전 세계에서 의료사고가 제일 많은 것은 현대의학입니다. 그리고 한의학, 중의학입니다. 이때까지 이십삼 년간 쑥뜸을 뜨면서 쑥뜸을 뜨면서 죽어다는 사람은 하나도 없습니다. 그들의 말을 믿을 필요가 없습니다. 쑥뜸은 예술입니다. 이걸 꼭 배워서 매일 시술해서 쑥뜸의 매력에 푹 빠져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도 가정에 행복이 깃들길 바라며 오늘 하루도 행복하시길 기도드립니다. 이상 쑥뜸의 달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꼭!